더존비즈온이 전국 주요 도시에서 개최한 2025년 귀속 연말정산 집중교육이 성황리 마무리되었습니다. 본 교육은 서울, 부산, 광주 등 전국에서 진행되어 2만여 명의 실무자들이 참석했습니다. 이번 교육에서는 OmniEsol, ERPiU, WEHAGO, SmartA10, Amaranth10 등 다양한 솔루션별로 AI 연말정산 시연이 진행되었습니다. 각 솔루션은 기업 인사 및 회계 담당자들에게 맞춤형 연말정산 노하우와 실무 대응 방안을 제공했습니다. 교육 참가자들은 AI가 각기 다른 기준으로 일하던 관행을 개선해 통일된 업무 기준을 확립할 수 있게 해준 점에 높은 평가를 내렸습니다. 세무법인 관계자는 매년 반복되는 고객 문의 대응이 수월해질 것이라고 기대했습니다. 또한 기업 인사 담당자들은 직원 자가처리 환경이 구축됨에 따라 연말정산 시즌마다 폭주하던 문의가 줄고 모바일 입력과 AI 시뮬레이션 기능으로 담당자 업무가 획기적으로 줄어들 것 같다고 기대했습니다. 더존비즈온은 앞으로도 AX연말정산 등 새로운 기술과 솔루션을 통해 더 많은 기업이 효율적인 업무 환경을 누릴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